성현. 오 번 타자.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다음 타자는 등번호 사십일 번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팔 푼 육 리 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입니다. 초구는 볼입니다.
지금처럼 저렇게 일찍 떨어지면 아마 타자들이 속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.
멈춰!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네요. 원앤원.
지금은 본인이 생각한 대로 투구가 됐습니다.
삼 구 빠집니다. 투볼 원 스트라이크.
변화구가 효과를 보려면 저 홈플레이트 이에 십칠 인치 양쪽 모서리를 잘 이용해야 합니다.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그거예요.
오른쪽 우익수 뒤로 넘어갑니다. 솔로 홈런. 육 번 타자 나바로 선수입니다.
육 번 타자 이루수.
시즌 사 아크에서 펼쳐지겠습니다. 도움 말씀에는 이순철 해설위원 함께하겠습니다. 칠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.
칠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.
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오른쪽으로 멀리 가는 타구 우익수 뒤로 담장 쪽 넘었습니다. 솔로포 나바로.